안녕하세요. 한서_TV 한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하세요, 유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펫시뮬레이터 어, 사 화일 겁니다. 이제 오늘 유건님을 모셨는데요. 이제 오늘은 유건님의 본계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건님,
응.
본계정 있잖아요.
네.
본계정 엄청 그 뭐냐 센 걸로 알고 있는데
딱 그렇게 세지 않아요.
그래요? 일단 들어왔는데 선물 상자를 깔 수 있어요. 까봤더니 코인을 줍니다.
어.
여기서 요거를 받아주고.
한서님 여기로 오세요. 한서님 여기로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여기로 오세요.
네.
한서님 어디 가세요?
저요?
한서님 여기요. 아니 아까 선물 상자 받은 데 쪽으로요.
예. 아, 예. 절로 가보도록 할게요.
얘로 더 얘가 더 빨라요.
<coughs> 여러분 가끔 그 뭐냐 마우스가 사라져도 놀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
빨리 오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여기는 왜?
휴.
와, 유건님 엄청 빠르시다.
한서님
그거 어떻게 얻어요?
이거에 하드코어 모드 가면 얻을 수 있어요.
그래요?
한수, 한서님 근데 한서님 스피드 그거 안 했어요?
네. 네.
왜 이렇게 느리시지? 그거 하시면, 하시면 저처럼 빨라지는데.
스피드 뭐, 뭐요?
한서님 그거 해서 스폰월드로 다시 오세요.
냉.
타운으로 와보세요. 타운. 타운으로 오세요.
아, 타운이요? 알겠습니다.
아니 근데 타운 안 와도 다른 데 와도 돼요.
타운 왔어요.
타운 오고 그 다음에 보세요.
아.
얍.
또, 또, 또.
아, 저 사람 엄청 까네?
여러분, 유건님한테 왔어요.
한서님 여기 오세요.
네. 어, 여긴 뭐지?
이 한서님 이거 여기에 다이아 쓰는 거 다 강화하세요.
에이씨. 냉. 뭐지, 이거?
거기에 있는 거 다 하세요.
네. 여러분, 다이아 이거 다 하래요. 뭐 이래도 삼억을, 삼억이나 있으니까. 야,
선생님, 저 근데 지금 돈이 너무 없어요. 돈 좀 주실래요?
괜찮아요. 돈이요? 어떻게 줘요?
아니요, 보석이요.
어, 보석 어떻게 드려요?
거래로요.
거래?
음.
냉.
저 봐봐요. 거, 저 보면은 진짜 많이 없잖아요.
네, 많이 없네요.
저 삼, 삼만밖에 없어요. 막 일 점 팔 큐짜리가 없다.
어, 왜 제가 거래를 지금 걸 수 없어요.
제가 저가 걸게요.
냉.
음, 어디지? 아, 저가 지금 삼, 저가 지금 삼만밖에 없어가지고
냉.
조금만 주세요.
얼만큼 드릴까요? 네, 제가 계산을 좀 해볼게요.
삼억이요.
네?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일억 원.
아, 일억?
Ready.
아, 일억?
Yes. 일억.
천만 원 주시고, 천만 원 주시고, 어디서 일억이라는 거죠, 이게?
일억. 아, 천만이구나!
<laughs>
천만이었어요. 어, 이제 됐다. 일억. 일십, 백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. Yes. What? 일십, 백, 천만, 십. 됐다. 뿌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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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뽐! 뽀봄.
당신은 마음이 착한 사람이군요.
됐어요.
응, 응. 그러면 이제 당신한테 베풀 준비를 해야겠군.
그렇군요. 일단 캣월드에서 여러분 여기서 다음 지역 넘어가고 싶은데 어디 보자. 아, 지금 못 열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까야 돼. 옴, 옴뇸뇸? 칠십이가 필요하니까 아직 좀 모자라죠? 옴뇸뇸?
옴뇸뇸. 안 주네. 음, 쓰리 곱하기 코인. 냠냠냠. 맛있게 먹어줄게요. 어? 여러분 다음 지형 갈 수 있어요. 뚜둥. 유구님 어디서 뭐하고 계세요?
아, 저요? 음.
유구님, 저, 제가 있는 곳에 Q, 큐티라는 단위가 있어요.
네. 네.
큐티.
큐티요? 아, 큐티 약한 건데. 일이요? 혹시?
네?
이 큐티를 말하시고 세다는 건 아니겠죠?
어, 십육 큐티요.
음, 그 정도면 그래도 조금 세네요.
그 뭐냐, 지금 까고 있는 거가. 냠냠냠.
한서님 지금, 한서님 지금 몇 억 있으세요?
저요?
네.
약 삼억이요.
약 삼억이요? 알겠습니다.
으쌰, 으쌰. 어디 보자. 옴뇸뇸. 캐돌드 다음엔 이제 어디를 가야 될까요? <clears throat> 캐돌드 다음에는 여기라는데 여기가 어딜지 궁금한 상황입니다. 음, 유고님 캐돌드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?
키잘드 다음이 이제, 음, 잠깐만요.
<clears throat> 여러분 이거 까지는 동안 이거 확인 좀 합시다. 여기서 채널 가가지고 구독자가 이제 스물일곱 명이 됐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제
한서님 보이드로 오세요.
에, 알겠습니다. 이제 저는 쇼츠가 아직, 아이고 뭐야 이거. 아이고 제가 이제 보면은 댓글이 댓글이
한서님 뭐 하시고 계세요?
아직 없네요. 저요?
음,
저 가겠습니다, 유고님. 아이고, 이거 왜요?
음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<clears throat> <coughs> What? 뭐지?
받으세요.
예, 예.
받으세요.
뭐지? 뭐, 뭐지?
음.
얼라류?
<laughs>
얼라류? 두 배가 됐다. 하하.
몇 억 있으세요, 이제?
오억이요.
잘 됐네요.
뭐지? 어떻게 저렇게 많아지신 거였지?
저 진짜를 보실래요? 어, 얼마나.
아, 설마. 아, 왠지 없다 했어. 은행에 넣어놨겠죠, 뭐.
아, 근데 안 꺼내서 잘.
흠. 얘네들이 이거 깔 동안 저도 이, 이제 여러분 여기 가보면은 저도 이제 my bank를 만들었습니다. 여기서
응?
이런 거 필요 없고 여기에서
아, 다 꺼냈다.
뭘 꺼내시는 거지?
선생님, 여기로 와보세요. Void.
냉
Void 오세요.
void요?
네.
My bank 어디 보자. Yes.
아,
이거 은행에 펫 넣어놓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?
그냥 넣어놓는 거죠.
왜요?
그냥 나중을 위해. 그냥, 아니, 이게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넣을 수 있는 만큼이.
네. 네.
근데 그 넣을 수 있을 만큼이 안 되면은 그냥 저기다 넣는 거죠. 어? 아, 얘 들어왔었네? 아, 나 모르고 있었구나. 얘 들어온 줄 모르고 있었네.
됐다.
아.
메인 월드로 가면 되죠?
메인 말고 void요, void.
Void요? 알겠습니다.
네. 빨리 오세요.
근데 void 갑자기 왜요?
아니, 너, 너 왜 이렇게.
<clears throat>
보이드로 그냥 오세요. 그만.
보이드 텔레포트 타야겠다.
아, 십만 명이나 가.
보이드가 어딨지? 아, 여기 있구나.
야, 너무 느려.
보이드 왔어요.
저 보여요? 선생님, 저 보여요?
유건님이요?
저 보여요? 밑에 있는데.
네, 저기 있어요. 보여요. 으쌰.
아,
호.
저희 비기, 저희 비기예요.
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비기예요, 여기.
오, 귀여워. 안녕.
홀짝.
아이고.
홀짝. 아니, 얘가 너무 느려가지고, 봐봐요, 한서님.
뭐야? 엄청 느리네요.
너무 느려요.
저 이제 더 림보.
여기, 리, 여기 림보로 오세요.
야, 야, 우와.
들어가세요. 한서님 들어오세요.
오.
들어오셨어요?
여러분, 더 림보에 왔습니다.
한서님 여기 오세요. 두두월드.
오, 맵이 세 개가 있네요.
두두로 오세요.
땡.
두두로 오세요. 두두 이거 대포 타고 가세요. 어, 한서님 저러다.
오,
한서님
여긴 뭐지?
여기.
여긴 그림.
한서님! 한서님 버그 걸렸는데요?
왜요?
아니, 이게 여기 올 때
네.
얘가, 얘가 동그랗지가 않아가지고 한서님이 지금 찌부되셨어요.
네.
<laughs> 캐릭터가 저가 볼 때는.
아, 그래요? 저도 이거 동그랗지 않은데 지금.
네. 어떻게 보이세요?
그림 이 차원. 이 차원. 뭐지 이건? 여러분 잠시만요.
어? <laughs> 봐봐요. 찌부됐다. 찌부, 이것이 바로 찌부.
여러분, 유건님 화면 갔다 왔습니다. 여러분! 유건님!
네?
여기 시작하기 전에 다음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
안녕! 네?
안녕이요.
안녕.